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최근 엄마의 정보력 없이는 자녀를 제대로 공부시키기 어려운 환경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엄마들이 교육 전문가 수준이 되었을까요? 요즘 동네 가릴 것 없이 아침 일찍 남편과 아이들을 보내고 집안일을 마친 엄마들이 하나 둘씩 카페에 모여들죠. 레파토리도 남편 얘기, 시댁 이야기로 시작해서 아이의 공부 이야기로 끝이 나는데요. 이런 엄마 커뮤니티에 주도권을 쥔 사람이 바로 돼지 엄마입니다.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를 줄줄이 데리고 다니는 것처럼 학원 선택을 비롯한 전반적인 교육 관련 부분에서 다른 엄마들을 이끌고 다니는 사람을 돼지 엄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돼지 엄마의 자격 요건은 학원, 학습 방법 등에 대한 각종 정보력이 뛰어나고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이어야 되고요. 또 돼지 엄마의 자녀는 공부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엄마들이 이 돼지 엄마를 믿고 따르게 되어 한 팀을 이루어 교육 방법을 전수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엄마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고 돼지 엄마의 교육 방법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내 아이도 엄친아가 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옆집 아이의 성공담은 옆집 아이의 것일 뿐 내 아이를 위한 맞춤 교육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능도 공부 습관도 다른 아이들이 하나의 교육 방법으로 동일한 효과를 얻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성공한 아이의 엄마의 경험과 조언이 아이 성향에 따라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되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주변 엄마 혹은 돼지 엄마로부터 얻은 정보를 의심 없이 믿는 건 금물입니다. 물론 엄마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정보를 공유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 정보가 내 아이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부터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남들이 추천하는 것만 따르다가 내 아이에게 필요하지도 않은 공부를 시켜 시간과 돈을 낭비하고 아이의 에너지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소신을 갖고 내 아이의 학업 성취 수준, 진로나 흥미 등을 잘 파악하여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찾아내시기를 권해드립니다.